안녕하세요. 백만불입니다. 이제 주말간에 이제 금리 인하 기대감으로 이제 alt들이 좀 많이 올랐어요. 예. 이제 앞으로 이제 금리 인하 발표까지 이제 3일 정도 남았습니다. XRP 일봉 달러 차트입니다. 예, 이제 XRP도 주말간에 3.19달러까지 상승해줬다가 지금은 이제 다시 3달러 선에 머물러 있어요. 예. 이제 오늘은 조금 조정을 받고 있는데 많이 빠지면은 이제 2.9달러 선까지 한 번 더 이제 눌러주고 가는 식으로 오를 것 같습니다. 알트코인 인덱스도 80까지 올랐다가 현재 이제 76에 머물러 있어요. 이제 75가 넘어서면은 이제 alt 시즌이다, 이렇게 보고 있는데 지금 이제 75 위로 이제 올라와 있는 건데, 이제 관건은 진정한 이제 alt 불장으로 가려면은 8, 90대까지 이제 더 올라와야 되겠죠. 예, 그래서 이렇게 75 위에서 적어도 두세 달 정도는 이제 머물러 줘야 진정한 이제 alt 불장이다. 예. 이렇게 짧게 잠깐 올라갔다 내려오는 게 아니라 이제 21년도, 17년도처럼 적어도 3개월 정도 시간 머물러 줘야 된다고 이제 전에도 이제 말씀드렸었고, 이때도 보면은 대략 이제 3달 정도 머물러 줬고, 이제 이때도 3달 이상 머물러 줬습니다. 예. 17년도에는 이제 100까지 찍었었고, 21년도에는 한 98, 예, 98까지 찍어줬는데 좀 더 이제 올라와줘서 지금도, 예, 그래서 이제 90 이상에서 이제 적어도 이제 두세 달 정도 이제 머물러주면 이제 alt 시즌이, 예, 이제 본격적인 alt 시즌이 이제 펼쳐진 거고, 그럼 우리는 이제 계획대로 간다면은 이제 이번에도 한 100언저리까지 좀 더 올라와 주고, 예, 한두 달 정도 버텨주다가 이렇게 빠지는 식으로, 예. 그래서 지금 9월 15일인데 빠르면은 이제 11월 달 중에도 어느 정도 이제 물량을 이제 정리해야 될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예.
비트코인 dominance 월봉 차트예요. 지금 이제 3달 정도 연속으로 이제 음봉이 나와주고 있습니다. 예. 이제 21년도에도 약 5개월에 걸쳐서 이렇게 이제 채널 바닥까지 찍어줬었는데, 저도 이제 계속해서 이제 월봉으로 봤을 때 지금 9월 달에는 많이 떨어지면 54까지도 이제 빠질 것 같고, 10월에는 50, 그래서 이제 마지막으로 11월 달에는 이제 42 그 이상 아래로도 이제 더 빠질 수도 있다고 보고 있어요. 예, 어쨌든 이제 비트코인 dominance는 이제 계속해서 말씀드렸지만 이제 앞으로 떨어지는 일만 남았다고 보여지고 있습니다. 예. 그리고 XRP 차트를 다크 디펜더님께서 이제 공유를 해주셨습니다. XRP는 이제 2013년 이후 두 개의 컵을 돌파했다. 2017년에 이제 4년 연속 통합을 깨고 2025년에는 8년간의 통합을 깨고 XRP가 컵 최상위 레벨을 다시 테스트하고 있다. 불사조의 비행이 시작된다. 이렇게 공유해 주셨는데, 이제 보시면은 이제 17년도에도 이렇게 이제 4년간의 통합을 깨고 컵을 깨고 이제 17년도에 이렇게 큰 상승이 나와줬죠. 예. 그리고 다시 이제 17년도부터 이제 현재 이르기까지 이제 8년 동안 또 이렇게 큰 컵을 그렸는데 지금 이제 이렇게 돌파를 해주고 있다. 이 녹색 원은 이제 9개월 동안 걸쳐서 이제 이전 17년도 이제 고점을 계속 돌파를 하고 다시 또 retest 해주고 계속 위아래로 흔들면서 이런 과정을 이제 9개월에 걸쳐서 계속 반복하고 있다. 이렇게 말씀하시는 거고, 그리고 이제 이거는 이제 3개월 봉입니다. 예, 3개월 봉, 봉 하나에 3개월 봉. 그래서 이제 이렇게 3개월 봉 차트로 봤을 때, 이제 봉 마감 기준으로는 이렇게 이제 17년도 고점을, 지금 넘어서준 거고, 그리고 이렇게 9개월에 걸쳐서 지금 계속해서 이 이전 수준을 계속해서 retest 해주고, 떨어졌다가도 다시 또 올라와주고 하면서 지금 이렇게 점점점, 올라가고 있어요. 저점을 높이고 있어요. 예. 그래서 최종적으로는 이제 저도 이제 계속 말씀드렸지만 한 3.3달러 수준, 예, 3.6달러, 6달러 수준 이제 여기를 이제 돌파해주면은 이제 XRP는 이제 크게 갈 거라고 저도 계속해서 이제 말씀을 드리고 있는데, 어쨌든 이제 이 다크 디펜더님이 말씀하신 대로 이제 9월에 이제 다음 주에 또 이제 금리 인하가 예정되어 있고 10월 달에 또 ETF 승인권도 이제 마감일이 다가오고 있기 때문에 이렇게 이제 불사조의 비행이 쭉쭉쭉 이제 시작돼서 크게 올랐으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이제 과거에 업홀드에서, 미국의 업홀드 거래소에서 이런 트윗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이제 20년도에요. 예, 5년 전에 2020년 9월 13일 날 XRP가 1000달러에 도달하면은 어떤 트윗을 이제 올릴 거냐, 이런 말을 했었고, 그리고 이제 9월 13일 이후로 이제 몇 달 뒤 있다가 이제 XRP가 이제 많이 올랐습니다. 그리고 이제 2024년 9월 13일, 똑같은 9월 13일이에요. 예. 이제 1년 전에 이때도 다시 한번 이제 XRP가 만약에 1000달러를 돌파했다고 하면 이제 다음 계획은 무엇이냐, 이제 또 이렇게 트윗을 올린 적이 있습니다. 그리고 이제 작년에도 2023년 9월 13일 이후로 이제 작년 11월 달에 또 XRP가 800원, 7, 800원대에서 이제 4,900원까지 또 많이 올랐죠. 예. 이렇게 이제 과거에 올렸던 트윗을 캡처하면서 다시 한번 오늘 또 이렇게 질문을 했습니다. One more time. 한 번 더 XRP가 방금 1000달러를 돌파했어요. 다음 계획은 뭐예요? 다시 한번, 예, 오늘 또 이렇게 올렸습니다. 예, 오늘이 아니죠. 예. 예, 9월 14일 날. 예. 이거는 이제 한국 시간으로 9월 14일 오전 12시 11분이고 이제 미국 시간으로 하면은 9월 13일 날 올린 겁니다. 이 트윗도. 어쨌든 이렇게 3년 연속해서 똑같은 질문을 계속 하고 있습니다. 업홀드 미국 거래소에서 이제 2020년도 9월 13일 날에 1000달러를 언급했고, 또 작년 24년 9월 13일에도 다시 한번 1000달러가 되면 무엇을 할 것이냐, 어떻게 할 것이냐고 또 언급을 했고, 또 이제 최근 2025년 9월 13일 날에도 또 똑같이 한 번 더, 예, XRP 방금 1000달러를 달성했어요. 다음 계획은 뭐예요? 3년 연속해서 이제, 3년 연속이 아니라 이제 세 번째 언급을 하고 있습니다.
어쨌든 뭐 1000달러가 뭐 하루아침에 되진 않겠죠. 예. 그래도 재밌는 거는 어쨌든 20년도 이제 9월 13일 이후로 몇 달 뒤에 XRP가 이제 올랐었고, 예, 200원대에서 800원대까지 올라갔습니다. 그러다가 다시 이제 SEC 소송이 터지면서 다시 또 한 150원까지 떨어졌다가 그 이후로 다시 이제 회복하면서 이제 2,500원까지 오르고 했었는데, 어쨌든 이제 상승이 나와줬고, 또 2024년 9월 13일에도 이런 이 트윗이 나오고, 11월 달에 또 한 5배, 6배 XRP가 오르면서 4,900원까지 올라섰고, 그리고 또 이번에 9월 13일 날 이렇게 또 트윗을 당겼다. 그래서 저는 이제 10월, 11월 XRP가 다시 한번 어쨌든 크게 오를 것 같고, 뭐 1000달러가 당연히 이번 주기에 이번 알트 불장에 뭐 당연히 되긴 힘들겠죠. 하지만 언젠가는 장기적으로는 이제 꼭 될 것이라고 보고 있고, 그리고 이제 미국의 이제 오퍼드 거래소에서는 당연히 우리보다는 뭔가 더 XRP 이제 많은 어떤 정보를 우리가 모르는 것들을 많이 알고 있겠죠. 예. 그래서 이제 앞으로 미래에 XRP가 1000달러가 됐을 때 이제 무엇을 할 것이냐, 어찌 보면 이렇게 그냥 암시를 하는 것일 수도 있는 거고, 예, 어쨌든 저는 이제 1000달러면은 이제 원화로 거의 140만 원입니다. 예, XRP 한 개에 이제 140만 원이라고 하면은 이제 엄청난 거죠. 예. 여러분들은 한번 10,000개만 갖고 있어도 이제 엄청난 거죠. 예, 10,000개만 갖고 있어도 우리가 5,000개, 10,000개만 장기 보유해서 이제 나중에 이제 1000달러, 뭐 10,000달러 이렇게 된다고 하면은 엄청난 이제 자산이 되는 겁니다. 예. 저도 이제 예전에는 이제 XRP를 뭐 10만 개 정도는 이제 평생 들고 가자, 4년 5년 전에는 이제 그렇게 말했지만, 지금은 이제 뭐 10,000개, 1,000개만 평생 들고 가도 충분하다고 생각하고 있고, 어쨌든 이제 이번 알트 불장이 이제 9월, 10월, 11월 뭐 연말까지 이제 많이 오를 거라고 보고 있는데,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은 이제 XRP 여유 되시는 대로 뭐 1,000개든 10,000개든 일정 물량을 정말 장기적으로 보면서 투자하시면은 정말 크게 큰 이제 자산이 이제 될 거라고 저는 이제 확신을 합니다. 예. 그럼 오늘 방송은 뭐 별로 준비한 건 없고, 예, 간단하게 여기까지 하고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예.
내일 또 이제 새로운 또 한 주가 시작이 되는데 다음 주 중에 이제 금리나 이제 발표도 나오고 오늘 밤에는 좀 조금 XRP가 조정이 받고 있지만 다음 주부터 또 다시 힘차게 달렸으면 좋겠습니다. 예. 그럼 이제 편안한 밤 되시고, 예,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